자, 김장훈 씨. 네, 지금 어디 왔죠?
네, 저는 지금 유상무 씨 결혼식에 와 있습니다. 제 동기고요.
네네.
아, 정말 여러분들 이런 곳에서 식사가 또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시죠?
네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안심 스테이크. 네. 그리고 뭐 당근 같은데.
안심 스테이크는 안심하고 먹어도 되나요? 그럼 바로 쳐야죠. 당근이죠. 당근이죠, 쳐야죠.
이런 멘트 치면 졌대요.
<laughs>
유튜브 무서워 애들. 지금부터 우리 유상무 씨의 결혼식을 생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아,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힘찬 발걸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입장! 씩씩하게!
야, 건강해요. 거기 통과하시는 분.
네,
아, 건강해요. 네.
진짜.
건강해요.
그럼요.
네.
건강하다 소리 그만해라, 이 새끼야. 몇 번을 하는 거야, 이거.
아, 아무리 인스타그램에 아프다 올려가지고.
네. 네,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 입장하겠습니다. 입장. 예, 우리 상모 좋은 신부를
맞습니다.
아, 저것도 다
이 사람이 아주 재밌어요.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신부 맹세합니까?
근데,
네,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신랑 맹세합니까?
네.
이러면 신부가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신부 맹세합니까?
이러면 신랑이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역시 뭐 준비한 게 빡빡 터지네요. 예, 저희 너무 사랑하는 동생이죠. 양세형 씨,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그러게요. 아, 유상무 씨와 함께 예, 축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프지 않을게, 울리지 않을게, 지금처럼 내 곁에서
함께 걸어가야 위하여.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게 뭐죠?
뭐죠?
어, 고마워. 항상 너무나 착하고 나만 봐주고 나만 사랑해준다고 해줘서 너무 고맙고 지금은 너무 부족한 나지만 앞으로 열심히 해서 평생 먹여 살릴게. 사랑해, 연지야.
행진이 남아있습니다.
예. 예.
이제 신랑 신부가 행진을 하면 오늘 두 분은 완전한 부부가 됩니다.
아, 그렇죠. 근데 뭐 저희가 따로 뭐 준비하진 않았는데 그러게 뭐 얘기도 안 했네.
네, 그런 게 없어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면 저희가 한 20분만 나가서 담배 한 대 피면서 얘기하고 올게요.
그러게요. 네.
잠깐만 좀 계시면은. 예. 자, 그렇죠.
뭐 하실 거예요?
네? 저희 몇 초 만에 흘리는지 한번 볼까요? 네? 자, 준비되셨나요? 아!
클로즈업을 찍어주세요. 가까이 가서 찍어도 돼요. 지금 가까이 가서, 필요 없고 가까이 가서 찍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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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꼭! 이거 꼭! 네.
유상무 군은 아, 어떤 딱 포인트에서 아, 내 여자구나, 결혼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하셨나요?
저는 이제 제가 뭐 처음 보고 만날 때부터도 계속 그런 생각했고요. 제가 몸도 안 좋고, 네, 그래서 말을 못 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먼저 저한테 제가 완치되면 너랑 결혼하고 싶다라고 하니까,
아, 유튜브 구독자 10만 되면 뭐 하겠다 이런 것처럼 공약 거신 거군요.
네, 네, 네. 완치되면 너랑 결혼하고 싶다라고 하니까
네. 네.
결혼해서 완치를 돕겠다고. 그래서 많이 미안한데 이렇게 결혼 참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타이밍.
아우! 아주 좋았어.
오케이, 제대로 걸려버렸어.
아,
야, 이거야. 야, 프로페셔널.
좋아요.
크라잉 프로페셔널 여러분 보셨어요?
야, 이거 상무야.
크라잉 프로페셔널.
유튜브 조회수 300만짜리 하나 나왔다.
이거 대박이다. 썸네일 나왔다. 유상무 결혼 중에 눈물 흘린 사연은.
예. 유상무 오늘 눈물도 많이 보였으니까 마지막으로 부엉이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자, 저 앞쪽 보고, 예, 그렇죠. 자, 김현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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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 신부 행진!